우리 성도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 이름을 얼마나 많이 부르는지 모릅니다. 또 때로는 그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렇다 그러면 오늘은 요한복음 14장 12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 이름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예수님 이름을 갖고는 기도할 수 있다. 이것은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당부하신 말씀입니다. 바로 요한복음 14장 13, 14절 가운데 보면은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그렇죠. 예수님 이름으로 이 땅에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여러분 놀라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내가 이것이 좀 필요하니까 좀 주십시오 하더라도 있으면서 안 빌려줄 수 있고 없어서 못 빌려줄 수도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면은 내가 행하겠다, 행하겠다고 그래요. 생각해 보겠다, 고려해 보겠다, 기도해 보겠다, 이게 아니라 행하겠다고 이와 같이 말씀하신 거예요. 왜 그렇게 하느냐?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그렇죠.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여름철에 옷을 가볍게 입으면은 내가 편할 수 있지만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교회 직분자로서 이런 복장은 괜찮겠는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지는 않을까, 혹시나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는 않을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옷을 입고 음식을 먹고 우리의 말을 하고 모든 것을 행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한다. 왜 그렇게 하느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그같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세 번이나 내라는 단어를 사용했죠. 첫째는 내 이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게 구하면, 세 번째로는 내가 행하리니, 그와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무엇이 필요합니까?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건강이 필요하십니까?
우리의 교회에 무엇이 필요하고 이 나라에, 이 인류에 무엇이 필요합니까? 우리에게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18장 19, 20절 가운데도 보면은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래 진실로라는 단어가 들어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여기서 사람의 숫자를 말씀하시면서 두 사람, 뒤에 가서는 두세 사람 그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힘든 일이 무엇일까요? 사람의 마음이 하나 되는 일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두 사람이 하나 된다는 것. 결혼하신 여러분, 배우자와 여러분 마음이 하나가 잘 되고 있습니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아담과 하와 때부터 갈라지기 시작을 해가지고 오늘날 우리의 모든 마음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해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게 기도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렇죠? 우리의 위치가 이 말씀 속에 분명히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는 땅이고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 모든 것을 이루게 하시리라, 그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기도할 때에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전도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가 예수님 이름으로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은 이만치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이름으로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그 가운데 하나가 뭐냐? 바로 기도하는 것이다. 두 번째로 예수님 이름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미움을 받는 길입니다. 안타깝죠? 아유, 겁이 나기도 하죠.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21장 17, 18절 가운데 보면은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여러분 우리가 예수 이름을 전하면요 정말로 기뻐하고 환영받고 박수받고 꽃다발을 받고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미움을 받는데 뭐 이 나라 저 나라 사람 한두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그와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국경을 초월하고 인종을 초월하고, 그렇죠?
예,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라 그같이 이야기했습니다. 몇 년 전에 인도에 저희가 학교를 세우기 위해서 이제 우선 교실을 하나 건축을 했습니다. 건축 과정을 보고 교회를 보기 위해 그 위치를 살펴보기 위해서 인도에 갔는데, 가는 걸음에 현지 목회자들을 위한 세미나도 사흘간 같이 이렇게 하기로 하고 갔습니다. 근데 세미나를 시작한 지 1시간이 채 되지 않아 가지고 우리는 현지인 오토바이를 타고 다른 곳으로 도망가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주변에 있는 무슬림들이 신고를 해서 당국에서 저희들을 잡으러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할 수 없이 그 세미나를 시작하자마자 다른 곳으로 왔습니다. 왜 인도 사람들이 예수님을 미워할까요? 예수님께서 인도를 어떻게 대적하셨나요? 전혀 그게 아니죠. 이유도 없고 원인도 없고 까닭도 없지만 그들은 예수 이름을 싫어하고 예수 이름을 전하는 선교사들을 더욱 미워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환난과 핍박을 각오해야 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복음과 함께 고난도 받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누가복음 21장 18절에서 하는 말씀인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내 이름 때문에 너희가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나 걱정하지 마라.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도록 지키고 보호하겠다. 그와 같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마태복음 10장 21절 말씀 가운데 보면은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받지만 끝내는 승리하는 자가 되고 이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를 믿다가 어려움이 있고 미움을 받는다고 그래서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끝까지 예수 이름을 붙잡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고 예수님 이름으로 미움을 받을 수 있는데, 기도하면은 구하는 것을 얻고 미움을 받는 것은 나중에 하늘 상급으로 다 받을 수 있고 보호받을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예수님 이름을 우리 마음에 꺼내서 놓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인류 최대 멋쟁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